안녕하세요. 골든클럽입니다. 이번 분석 종목 에이치엔티입니다. Full name은 에이치엔티 일렉트로닉스. 네. 지금 왜 이렇게 올라가는지는 이 정도까지 주가가 오르는 거에 대해서는 물론 이제 저평가 상황이었다는 기본적인 부분, 그러니까 뭐 테마가 붙던 어쩌던 간에 최근에 트렌드는 펀더멘탈적으로 우수한 종목들이 간다는 거죠. 뭐 이거를 많이 우수하다고 봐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제 뭐 매출액 규모만 보더라도 카메라 모듈 회사예요. 카메라 모바일부터 비모바일까지 카메라 모듈 업체인데, 지금 여러 기기, 산업기기뿐만 아니고 뭐 모바일뿐만 아니고 우리 카메라에 대한 필요성이 계속 이제 늘어나고 있죠. 사용되는 제품들이 뭐 기본적으로 자동차에만 해도 계속해서 더 들어가는 렌즈 수가 늘어나는 만큼 카메라 모듈도 더 복잡한 기능과 첨단 그 개수도 늘어나고 있고, 우선 주목할 수 있는 부분은 성장 기대감이죠. 지금 이제 영업이익을 보시면은 작년부터 이미 좀 크게 늘어나고 있는 상태이고 꾸준한 상황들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삼성전자와 관련이 있는 기업들, 삼성전자하고 납품금이 있는 업체들, 오늘 이제 connected car, 삼성전자의 자동차 전장시장 진출과 관련돼서 이슈가 되고 있는데, 뭐 이런 부분들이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고 끌어올렸다 꼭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최근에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려 주었다. 바닥을 충분히 다진 이후에 상승 추세, 상승 구도로 넘어섰고, 여기서 또 조정을 충분히 거쳤죠. 그 이후에 오히려 탄력적인 상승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중요한 건 이번 반등이 어디까지 갈지는 미지수. 사실 적정 주가 수준에 비해서는 제가 볼 때는 아직은 괜찮은 것 같긴 해요. 추가 상승 여력이 존재한다는 얘기인데, 근데 이제 추가 상승 여력이 존재한다고 해서 당장 이렇게 급등한 종목이 바로 올라가느냐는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. 이런 전략도 괜찮지 않을까. 이번에 한번 크게 오르고 나면 주가는 한 번은 내려오는데 그 내려오는 것도 짧지는 않거든요. 오히려 이번에 그냥 보내주고 이번에 그냥 보내주고 올라가서 다시 내려왔을 때 지지라인이 형성되는 것을 보고 그 지지라인에서 들어가는 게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 생각은 들어요. 왜냐하면 현재 주가 흐름에서 고점 예단이 어렵기 때문에 오늘이 고점이었을 수도 있고요. 주중에 좀 더 올라가고 고점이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. 그런 단기적인 흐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떨어져서 분석이 안 나오는 게 정상이잖아요. 이런 상태에서 당장 조만간 고점이 형성될 건데 그 고점을 예단해서 베팅하는 거는 너무 위험도가 높고요. 차라리 추가적으로 단기적으로 오를 수는 있지만 그건 그냥 보내주고 그 이후에 좀 조정에 내려왔을 때, 제가 볼 때는 이번에 올라가고 조정에 내려온다면은 대략 시기가 한 8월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8월에서 9월 사이요. 그때 저점을 노려본다면은 오히려 연말까지 좀 크게 갈 수도 있지 않을까. 실질적으로 제가 봤을 때 에이치엔티의 적정 주가 수준은 15,000원 정도라고 분석이 되고 있고요. 이번 파동에 바로 가기는 어려울 거라고 보고 있고, 추가 상승한 이후에 좀 1, 2개월 기간 조정을 거치고 강하게 다시 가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그 틀에 맞춰서 움직이는 전략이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여기서 분석 마치고요. 또 다른 흐름들이 있을 때 다시 분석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골든클럽이었습니다.